아니 오늘 점심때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아이스크림 박스를 딱 여는데 아니 햄버거가 있더라고요. 아이스버? 햄버거가 아이스크림이라니. 일단 한번 까볼게요. 어? 종이 박스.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. 그렇게 기대는 안 돼요. 그냥 아이스크림이겠지 싶은데. 어? 종이 한 개 더 쌓여있어. 오, 신경 좀 썼는데? 잠깐 보기 전에 냄새. 어? 호빵 냄새 나는데? 삼, 이, 일. 일. 아니, 야 이거 맘스터치 아니야? 지금 요거 보면 깨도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치킨, 그 위에 치즈 이거 뭐야? 자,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? 되게 고소하다. 그냥 아이스크림이 또 엄청 달지도 않아. 근데 아몬드 때문에 되게 바삭바삭한 식감도 또 살아있어. 근데 다만 이 빵이 너무 이거 그냥 푸슬푸슬하게 그냥 다 부서지거든. 막 지금 가루처럼 부서지는 거 보이죠? 어? 더 맛있게 먹는 법. 전자레인지 오 초? 야, 이게 무조건 돌려 먹어야 돼. 잠깐만. 야, 훈서가!
네!
전자레인지 조금만 돌려줘.
알겠어.
어. 아, 역시 뭔가 빵 식감이 좀 푸스하게 뭐 뻑뻑하고 그렇더라고요. 요게 만약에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촉촉해지면, 잠깐만, 오 초 돌리라고 말 안 했다. 잠깐만. 큰일 났다. 야, 야, 잠깐만, 훈서가!
네?
야, 야, 뭘, 뭐 계속 돌려. 야, 꺼!
떴다.
아이.
됐어, 됐어. 드세요.
아니, 뭐, 아니, 오 초만 돌리면 되는데 너 얼마나 돌린 거야, 지금?
햄버거 따뜻하게 먹으려면 일 분 정도 돌려야지.
아니! <laughs> 햄버, 일 분 돌렸다고?
어.
아, 뭐야, 이게? 뭐야, 이거? 어?
치즈가 다 녹았네?
아, 그래도 뭐, 돌리라 그랬으니까 돌린 거 한번 먹어는 봐야 되겠네. 지금 뜨겁거든요? 그래, 뭐 햄버거가 뜨겁지. 마, 맛있을 것 같은데? 진짜 맛있는데? 아니, 이거 안에 녹으니까 꿀 호떡 맛 나요. 음.